아까 여덟 시 십 분경, 지금 두 시간 딱 지났는데 열 시 십 분인데 지금 아까 이십오 점 칠 볼트였다고. 영 점 이 볼트가 내려간 거지. 요거 내가 만 원 주고 샀어. 요거 왜 눌러서 끌 수도 있고 온도도 볼 수 있고 킬 수도 있고. 영 점 이 볼트 차이 두 시간 동안 아직도 뭐 빵빵하지. 무시동 히터 지금 불 떼고 있는데 차가 크니까 음, 배터리는 무제한 실을 수도 있고 이 밑에 전기가 남아돌아. 십 년 동안 요쪽 아래에 이백 암페어 배터리가 결론은 여섯 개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 두 개는 이 차용이고 그 중에 네 개는 뭐 여기용인데 쓰고 남지 뭐. 그래서 인산철은 아니어도 되는데 그 저쪽 사륜구동 그랜드 스타렉스를 구해왔는데 그놈도 이제 캠핑카 비슷하게 갖고 놀라고 이제 공간도 협소하고 그러니까 이 이백 암페어를 여러 개 실을 수는 없잖아. 근데 그거 인산철 한번 직접 구매해 가지고 내가 파워뱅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날고 긴다는 사람이 많이 올려놨어. 그래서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봐야지. 일단 이 캠핑카는 돈 안 들어가게 자작으로 없는 것 빼고 여기에 다 있습니다. 일단 넓어. 나처럼 넓은 캠핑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여기 화장실 두 개나 있어. 무시동 히터 두 개. 발전기는 써본 역사가 없고, 근데 이제 나는 없는데 이제 사람이 많아지든가 누구 막 쓴다고 그리고 에어컨 풀로 돌린다고 그래버리면 그걸 위해서 탱크, 오수 탱크 이백 리터, 물 이백 리터였다가 다 빼버리고 각각 백 리터씩으로 맞춰버린 다음에 삼 킬로그램 발전기 하나 이제 갖고 다니려고 준비할 생각으로 공간 확보를 했고, 아직 삼 킬로그램는 발전기는 구매는 안 했어. 리모컨으로 눌러서 거는 게 있고 그냥 거는 게 있는데 관찰에다가 나중에 그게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모르겠지만, 어? 어, 차가 밀린다고? 문자 왔네.